몇 개씩 달린 거 보이지?
잘 보이네.
그죠? 그리고 지 건드렸다고 향기나. <laughs>
향이 진하네. 옆에만 있어도.
어, 나뭇잎 건드렸다고
글쎄 말이야.
향기 나네?
안녕하세요. 천신당의 소소한 일상입니다. 얼마 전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레드향 이 년생들 심은 거 어, 살펴보러 나왔습니다. 싹들이 다 텄어.
싹이 진짜 많이 텄어.
예.
<laughs> 꼬물꼬물.
글쎄 말이야. 꼬물꼬물 나오네. 마디마디야.
얘는 화분에서 키우다가 이월 달에 전지하고 여기로 옮겨 심었거든? 근데 얘는 진짜 싹이 잘 탔어.
아이고, 꼬물이들 엄청 나왔네.
그죠?
예, 싱싱하게 나오네.
그리고 강단 있어. 휘어지지가 않을 정도로 뼈대가 튼튼해져서 그런가 봐.
그렇지.
<laughs> 그죠?
예.
이렇게 이파리 사이에서 싹이 다 터.
아유, 신비로워. 싹 트는 거 보면.
그래도 얘는 아직 꽃대는 안 보이는 것 같죠? 꽃은.
글쎄, 아직 안 보이는데요?
설마 옮기면서 충격 먹은 건 아니겠지, 너? 그치?
조금 더 가면 나올 수도 있어.
그치?
예.
조금 더 지켜봐야겠어. 얘는 올해 이월 달에 전지를 못하고 넘어간 레드향.
그렇죠. 그렇죠. 꽃에 나왔네. 여기 동글동글한 거 보이세요? 여기? 꽃이 나왔어. 피겠어요.
얘는 나온 싹에서 꽃이,
네, 많이 나왔네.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저쪽도 있고, 그러네.
꽃을 다 물었다, 그지?
글쎄 말이에요. 이런 데도 다 꽃 물고 나오네. 안에서.
아, 조금 더 얘가 많이 컸네.
네, 많이 컸어요.
키가. 그러면 쟤도 조금 있다 조금 더 키가 커야지 꽃이 나오나 봐. 이건 싹이 더 크잖아, 그죠?
네, 더 커요.
싹 키가.
네.
조금 더 기다려봐야겠어, 저쪽 거는. 기특하게 꽃을,
물고 나오는데?
어.
한마디에 꽃 두 개씩 물고 나오는데요.
와, 이 밑엔 대박.
밑에도 그냥 다닥다닥 나오네.
꽃이 한 가지에 다섯 개는 나온 것 같은데?
참 신기해.
신기하다, 정말.
그래, 레드향 꼭 보겠다.
어, 저희도 이제 레드향은 올해 처음 보는 거잖아.
그렇죠. 처음 보는 거야.
음, 그래서 얘도 관찰이 필요해. 꽃도 궁금하고, 그죠?
당, 궁금하지.
성장 과정도 궁금해.
제일 궁금한 게 그거잖아요. 알아야 또 내년에 더 잘 키울 수 있잖아.
그쵸? 얘는 꽃대가 요 새싹이 한
예.
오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?
음.
그 정도 크니까 꽃이 확실하게 보인 거야.
음.
그죠?
음.
그리고 키가 더 큰 애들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애들은 꽃이 막 다섯 개씩 있어.
음. <laughs> 그러네. 다닥.
다 달 수는 없겠지만
그렇지.
그래도 꽃이 많이 피면 선택의 여지가 있잖아. 그죠? 얘는 싹이 한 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 정도?
한 삼 센티미터 되겠다.
조금 싹이 조금 크는 게 조금 늦은 것 같아. 그죠?
조금 더 있어 봐야 된다는 얘기네?
그치? 그래서 꽃눈이 지금은 안 보이는 상태 같아. 근데 우리도 어차피 처음 보는 거니까 지켜봐야 돼. <laughs> 뭐라고 장담할 수가 없어.
한 번은 봐야지 알아. 그죠?
응. 그래도 골고루 싹은 잘 나오고 있어. 얘 싹은 잘 튼다.
무슨 말이에요?
그지? 하여튼 관리만 잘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.
응?